Hi, 우리 아동 삼 부 친구들, 오늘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합시다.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지금 읽어줄 때 우리 친구들도 화면 보면서 눈으로 성경 따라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를 지켜주심으로 악한 자도 그를 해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분명히 알고 있지만 이 세상은 악한 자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에 이제 우리는 진리이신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명 되신 참 되신 하나님, 곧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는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우상으로부터 멀리하도록 지키십시오. 아멘. Hi, 우리 아동 삼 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우리 친구들 무슨 주일인지 아나요? 한국에선 어버이 주일이라고 하고 좀 쉬운 말로 하면 부모님의 날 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캐나다에서도 바로 Mother's Day죠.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 아빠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말했나요? 아직 안 했다라면 우리 예배 꼭 끝나고 부모님한테 가서 아빠 엄마 사랑해요 라고 꼭 얘기해 주길 바라요. 오케이? 오케이? 꼭 해야 돼요. 어떤 선물보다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게 부모님은 더욱 기분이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이제 우리가 두 달 동안 함께 이야기했던 요한일서의 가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했던 요한일서 말씀 다 기억나나요? 오늘 우리가 지금 읽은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쓰여 있을까요? 지금 요한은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했고, 그리고 누구 사랑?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서 얘기했죠. 그렇게 사랑에 대해서 두 가지 얘기했고, 저번에는 이 주 전에는 믿음에 대해서 얘기했죠. 우리의 그 사랑의 기반이 되는 그 믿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그 믿음에 대해서 얘기했고, 우리가 저번 주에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우리가 잠깐 얘기했죠. 기억나나요? 그게 뭘까요?
기도죠. 기도인데 나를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하는 기도? 우리 옆에 친구, 부모님, 형제, 자매를 위해서 하는 그 기도를 뭐라 그랬죠? 바로 중보 기도라고 했고 도고 기도라는 말로 이야기하기도 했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중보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사랑으로 전해주는 그 방법 중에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때 누가? 하나님께서 이웃이 죄에 빠지지 않고 죄에서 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렇지만 우리는 죄를 짓나요, 안 짓나요? 죄를 짓지요. 우리가 기도를 하고 하지만 내가 죄를 짓지 않으려는 노력이 없다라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계처럼 그냥 가만히 있어 라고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니라 우리를 움직이게 만들으셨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행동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만 하고 내가 죄를 멀리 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더라 우리는 여러 가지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도 저번 주에 어떤 죄를 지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형제들하고 싸운 친구들도 있겠죠? 누나랑 동생이랑 싸우고 뺏고 서로 화내고 그렇게 죄를 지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형제들이 없는 친구들도, 그리고 형제들이 있는 친구들도 모두 부모님하고도 짜증내고 부모님한테 화내고 그렇게 죄를 짓기도 했죠. 그래서 각자 여러 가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그러면 죄를 짓고 나서 어떤 마음이 들었나요? 어떤 마음이 들었나요? 처음에는 막 화가 나니까 화나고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다가 화가 이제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하면 어떤 마음? 마음에 죄송한 마음이 들죠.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고 형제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죠. 그런데 이런 다른 마음이 들면서 우리의 마음은 불편해집니다. 이 마음은 누가 줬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알게 해주신 거죠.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나의 마음이 이제 죄에 담겨 있기 때문에 불편해진다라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죄 안에 계속 있기를 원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불편한 마음을 우리에게 넣어주셔서 우리가 죄를 깨닫게 하고 죄를 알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세, 사는 세상에는 착한 것도 있지만 악한 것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알려주신다고? 죄라는 것을 알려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불편하게 하셔서 우리가 그 죄를 회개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상대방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마음을 집어 넣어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가 죄에 빠져 있지 않게 구원해 주십니다. 지켜주십니다. 항상 protect 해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죄는 하나님한테서 나오나요? 아니죠. 죄는 바로 사탄한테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 사탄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죄에서 빠져나오기를 항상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고 우리를 쳐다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런 마음이, 불편한 마음이 들었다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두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 기도를 할 수 있죠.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싸우는 죄를 지었고 부모님한테 짜증을 내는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럼 거기서 끝나야 되나요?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한테 용서를 구했다라면 우리가 화냈던 상대방, 짜증냈던 상대방에게도 용서를 꼭 구해야 되는 거죠. 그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하나님한테 용서를 구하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내가 화를 냈던 상대방에게 가서 미안하다고, 부모님께 죄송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우리의 용서, 우리의 회개의 두 가지 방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회개 기도하고 부모님께 용서를 구하고 친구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그 용서를 받았다라면 또 하나님한테 기도해야 되는 거죠. 뭐라고? 감사하다고. 우리가 용서를 서로 해주고 용서를 받을 수 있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상대방, 이웃에게 짓는 죄 말고 가장 큰 죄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힌트 하나 줄까요? 천국과 지옥. 이제 좀 생각이 나나요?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짓는 죄 중에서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가장 큰 죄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천국에 가는 거고 하나님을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지옥에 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영생, 영원한 생명, 내가 세상에 죽었을 때도 그냥 내 영이 죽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로 가는 거? 하나님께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영생을 얻게 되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는 사해졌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다시 이 죄 중에서 가장 큰 죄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되겠죠. 어떤 사람들은 지금 믿었고 나중에는 안 믿어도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 믿음을 언제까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꼭 지켜 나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 믿음을 지키는 것 중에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뭘까요? 오늘 마지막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것. 우상을 섬기지 않는 거죠. 우상. 하나님이 가장 먼저인데 하나님을 꺾고 그 위에 올라가는 것, 그게 바로 우상인 거죠. 그거는 여러 가지 종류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돈, 돈도 우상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내 자신이 하나님보다 먼저 돼서 하나님보다 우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나의 욕심, 뭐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다, 내가 더 큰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목적들이, 이런 욕심들이 하나님보다 먼저가 된다라면 그것들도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리고 우리가 쓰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게 없어서는 안 돼요. 없어서는 안 되지만 그것들이 하나님보다 먼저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까 첫 번째 제목으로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이 가장 먼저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럼 하산, 하나님과 우상을 똑같이 섬기면 되지 않을까요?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런데 성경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든지 한쪽을 귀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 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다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는 꼭 우상과 하나님 중에서 꼭 하나님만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만을 선택하려고 하는 행동이 뭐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처럼 돈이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지 않도록 지금 우리는 뭘 하죠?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죠. 내가 가진 돈이 내 것이 아니라 누구 것이다? 하나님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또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 자신이 하나님보다 먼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뭐 하죠? 뭐 하죠? 기도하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고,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사랑한다라고 그 표현하는 그 모든 것들이 나보다 하나님이 먼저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는 행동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는 다른 노력들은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배가 한번 끝난 후에 내가 하고 있는 믿음의 노력이 어떤 것인지 한번 모두 적어 봅시다. 그렇게 기도, 예배, 성경 읽고 성경 암송하고 헌금하고 찬송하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먼저 되기 위한 노력이라는 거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우리 아동 삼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요한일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에 어떤 우상들보다 하나님 일 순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감사하게 해주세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 있지만 우리 생활에서 여러 가지 죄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가 짓는 죄를 모두 알게 하시고 우리가 회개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용서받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용서받은 죄를 다시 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그 용서를 옆에 친구들에게도 그리고 부모님에게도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요한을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믿고 더 노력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